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가는센쥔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삼오육육 번이고요. 이거는 연한 올리브색, 그리고 밝은 실버 그레이, 그리고 핑크색하고 민트색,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게 다 밝은 톤이 들어가서 예, 전체적으로는 파스텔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것도 이백사십 그램만 있습니다. 그리고 삼오육칠 번이고요. 이거는 이제 여기에서, 어, 민트색이 빠지고 약간 진한 핑크색이 한 가닥 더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랑 비교했을 때 핑크색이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세 가닥이 같고 이제 한 가닥만 다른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같이 떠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삼오육팔 번인데요. 이거는 제가 비교해 드리려고 삼오육이 번을 같이 놨는데 삼오육팔 번은 예, 중간 톤에서 약간 밝은 핑크색 아니면 그냥 딱 분홍색 뭐 그런 정도의 분홍색인데, 얘는 이제 여러 톤이 아니고 삼오육이 번은 여러 톤입니다. 예, 삼오육이 번이 살짝 밝게 느껴지는 게 여기에 한 가닥이 좀 밝은 핑크가 들어갔거든요. 근데 영상으로 봤을 때는 잘 표시가 안 나는데 어쨌든 그냥 전체적으로 솔리드 느낌의 핑크색은 삼오육팔 번, 그리고 약간 밝은 톤이 들어간, 예, 여러 톤의 밝기가 들어간 핑크색은 삼오육이 번입니다. 예, 그래서 뭔가 이렇게 섞인 게 싫다 하시면 삼오육팔 번 핑크색으로 하시면 돼요. 이거 진하기는 거의 같은 핑크색 진한 정도인데 이게 이제 밝은 게 들어가서 약간 더 밝아 보이는 것 뿐이에요. 그래서 핑크색은 거의 같은 정도 밝기의 핑크색입니다. 감사합니다.